안녕하세요. 주요 무기체계와 방위사업에 대해 쉽고 자세하게 전하는 말하는 방위사업청. 기존에 없었던 물건이나 방법을 최초로 발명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권리인 특허. 혹시 방위사업에도 특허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미처 알지 못했던 방위사업 속의 특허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볼까요? 말하는 방위사업청 지금 시작합니다. 방위사업 속 특허라면 역시 무기의 발명부터 시작되겠죠? 천칠백십팔 년 영국의 변호사이자 군사무기 개발자였던 제임스 퍼클은 자신의 이름을 따 퍼클건이라고 이름을 붙인 세계 최초의 기관총을 발명하여 영국 특허청에 의해 세계 최초의 기관총이라는 특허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퍼클건은 연사 속도가 느리고 자주 고장이 나는 바람에 실전 배치되지 못하고 사라져버렸습니다. 모든 최초는 완벽할 수 없는 법. 최초의 등장과 함께 기관총은 계속해서 개량되었고 게틀링 기관총 등에 이어 천팔백팔십 년대 초반 미국의 발명가 하이럼 맥심이 맥심 기관총이라는 최초의 자동식 기관총을 발명하면서 기관총 역사에 새로운 특허가 등장하게 됩니다. 일 분에 육백 발 연속 사격이라는 너무나 위력적인 능력을 가졌던 맥심 기관총은 이후 러일 전쟁, 일 차 세계대전 등에서 대량 살상 무기로 사용되며 발명가였던 하이럼 맥심을 죽음의 발명가로 불리게 했답니다. 방위사업 속 특허는 다 이렇게 무섭냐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국군의 생활 속에서도 방위사업 속 특허를 찾을 수 있답니다. 점점 추워지는 날씨, 장병들에게 꼭 필요한 방한복. 우리 군이 입고 있는 디지털 무늬의 기능성 방한복에는 세계 최초로 특허를 따낸 전도성 고분자 발열체 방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방한복에 충전식 배터리를 내장하여 여섯 시간 동안 오십에서 오십오 도씨의 열을 낼 수 있어 찬바람 속에서도 장병들을 따뜻하게 지켜준답니다. 더불어 우리 군복의 상징인 화강암질의 디지털 군복 무늬 역시 특허가 있다는 사실. 특허가 있는 만큼 허가 없이 군복 무늬를 사용하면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방위사업 속 특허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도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말하는 방위사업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